헤이 구글, 네이버 열어줘. 안녕하세요. 다시시작입니다. AI를 써보고 싶긴 한데 어디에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또 대화를 하려고 하면 뭔가 어색해서 처음 만난 사람하고 대화하는 것처럼 뭔가 할 말이 생각 안 나고 괜히 머뭇머뭇하게 되거나 또는 이 AI가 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다는 것 자체를 <laughs> 잊어버리시거나 이런 말씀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미나이를 스마트폰 비서로 만들어서 늘 편하게 음성으로 불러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미나이를 스마트폰 비서로 구글 어시스턴트로 설정을 할 건데요. 이거는 안드로이드 폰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폰 사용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도 이 구글 어시스턴트나 빅스비 같은 AI를 활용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기존에는 오늘 날씨 어때? 뭐 타이머 맞춰줘? 뭐 이런 간단한 심부름을 시키는 수준에 머물렀다면 이 제미나이를 어시스턴트로 활용을 하시게 되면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여러 가지 반응을 얻을 수가 있고 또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 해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또 더 나아가서 이 사이트를 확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내 스마트폰에 대한 여러 가지 기능, 여러 가지 사용법 같은 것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부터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미나이 앱이 없으신 분들은 제미나이 앱을 설치를 해주시고요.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클릭해 주시고 여기 검색, 하단에 검색 눌러서 상단에 제미나이 입력하신 후에 제미나이가 검색이 되면 설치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아래에 더보기, 제미나이 사용하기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구글 어시스턴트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설정이 필요한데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 프로필이 있죠. 프로필을 터치해 줍니다. 자, 그리고 들어와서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설정이 있어요. 만약에 기존에 지금 현재 쓰고 계시는 중이어서 제미나이 쓰고 있는 중이어서 제미나이가 구글 어시스턴트로 설정이 안 되어 있다면 여기서 구글 어시스턴트로 전환하기를 터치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미나이로 바꿔주시면 되세요. 다시 위에 화살표 눌러주시고 다시 프로필 눌러서 설정.
설정 터치하신 후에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제미나이와 핸즈프리로 대화하기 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설정을 하셔야 우리가 헤이 구글이라고 부르고 서로 음성 대화를 나누면서 구글 어시스턴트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터치해 주시고 헤이 구글 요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닫혀 있는데 이걸 터치해 줍니다. 열어주시고 사용 설정 터치, 더보기 터치, 또 더보기, 자, 동의해 줍니다. 동의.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상단에 써 있는 것을 읽어주셔야 돼요. 내 음성을 인식시켜야 헤이 구글이라고 불렀을 때 내 목소리를 알 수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헤이 구글을 불렀을 때도 반응을 하게 되기 때문에 내 목소리를 충분히 인식시켜 줍니다. 오케이 구글, 감사 인사 쓰는 걸 도와줘. 다음 오케이 구글, 내일 날씨 어때? 네. 헤이 구글, 무지개가 어떻게 생기는지 설명해줘. 헤이 구글, 5분 타이머 맞춰줘. 네. 4번 하고 나면 완료가 됩니다. 완료 눌러주시고 오디오 저장은 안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설정이 완료가 됐어요. 왼쪽에 화살표 눌러서 나갑니다. 자, 이제 내 목소리는 인식을 시켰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미나이의 음성을 선택해 줄게요. 제미나이의 음성 두 번째 보시면 제미나이의 음성을 터치해 주시고
사용자님의 선택을 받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마음에 쏙 드는 목소리를 찾을 때까지 천천히 탐색해보세요.
부담 갖지 마세요. 나중에 언제든 음성.
스와이프에서 계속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제게 기회를
이 음성이 사용자님 스타일일 수 사용자님의 선택을 받고 싶지만.
내가 듣기에 편한 목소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용자님의 선택을 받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저를 선택해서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화살표 눌러서 맨 위에 화살표 눌러서 앞으로 나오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목소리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미나이를 스마트폰에서 사용을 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 이 마이크를 사용한다든지 여기 더하기를 눌러서 카메라 갤러리에서 또 파일 업로드해서 또 구글 드라이브하고 연동해서 쓰실 수가 있고 여기 더하기 옆에 눌러주시면 동영상을 만든다든지 이미지를 만든다든지 심층 조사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기능을 또 쓰실 수가 있어요. 헤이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을 그려줘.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긴 앱을 찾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앱을 찾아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헤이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을 열어줘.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플레이스토어 앱을 열어줬어요. 그래서 플레이스토어뿐만 아니라 내가 앱의 이름을 알고 있으면 그 앱을 열어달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처음에 네이버 앱을 열어달라고 했잖아요. 자, 헤이 구글, 다시 시작 채널을 찾아줘.
유튜브에서 다시 시작과 관련된
네, 제가 말을 멈췄고 다시 시작 채널을 찾아달라고 했더니 다시 시작이라는 이름의 채널을 찾아줬는데 여기 시니어를 위한 디지털 literacy 교육 채널, 네, 저희 채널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찾아줬어요. 헤이 구글, 유튜브를 열어줘. 자, 그럼 이렇게 유튜브 앱도 열어줍니다. 헤이 구글, 시니어들이 보면 좋을 유튜브 채널을 추천해줘.
시니어분들이 즐겁게 시청하시거나 실생활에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유튜브 채널들을 카테고리별로 추천해드립니다. 유쾌한 일상과 소통.
네. 헤이 구글, 이 중에서 한국 시니어 TV 링크를 줘.
요청하신 한국 시니어 TV 채널의 링크와 관련 채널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
네.
한국 시니어 TV 공식 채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채널 바로가기가 있죠. 링크도 있고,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한국 시니어 TV. 헤이 구글, 세바시 유튜브 채널에서 송길영 강사의 영상을 찾아줘.
세바시 세상을 바꾸는
네, 그랬더니 최근 영상 2026년, 요거를 열고 헤이 구글, 세바시 송길영 강사의 최근 영상을 요약해줘.
세바시 인생질문 채널에 최근 업로드된 송길영 작가 마인드마이너의 강연 취업 안 되는 시대, 이력서보다 중요한 한 가지의 주요 내용을 요약해드립니다.
그런 식으로 유튜브 영상 요약에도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헤이 구글, 카메라를 열어줘.
카메라를 열어드릴게요. 도와드릴 다른 일이 있나요?
네, 그러면 지금 카메라가 열렸죠. 그래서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시면 되고, 헤이 구글, 갤러리를 열어줘. 네, 그러면 내 스마트폰 갤러리가 열립니다. 이광옥에게 전화해줘.
이광옥에게 전화 거는 중.
네, 지금 전화가 걸렸죠? 자, 이런 식으로 전화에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엄마에게 전화해줘, 딸에게 전화해줘, 전화번호부에 있는 그 이름으로 전화를 걸어달라고 하면 이렇게 전화를 걸어줍니다. 음성으로 대화를 하다 보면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내 말이 잠깐 끊기거나 하는 경우에 얘가 바로 다 반응을 해서 한 번에 대화가 끝나게 돼요. 그래서 다시 또 헤이 구글 부르고 다시 또 얘기를 하고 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경우에 계속 이어서 얘기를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 라이브를 사용하시면 좋은데 라이브를 사용하시는 방법은 헤이 구글, 자, 그러면 여기 윗부분에 라이브의 화면 공유하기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터치를 하시고 시작하기를 눌러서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실 수가 있고, 제미나이로 들어가서 초기 화면에서 아랫부분에 보시면 오른쪽 끝에 이런 메뉴가 있어요. 오른쪽 마이크 옆에. 그래서 이걸 눌러주시면 라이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뉴를 켜고 대화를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 화면이 나와도 아랫부분에 여기 홈 버튼을 눌러주셔도 라이브 대화는 끊기지가 않기 때문에 이 상태로 뭐 대화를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라이브 기능이 왜 좋냐면 여기 왼쪽에 보시면 비디오 카메라 모양이 있죠. 그래서 이 비디오 카메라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카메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걸어가거나 또는 어떤 식당에 들어갔거나 뭔가 궁금한 물건이 있거나 장소가 있다. 그럼 이 카메라로 이 제미나이에게 보여주고 이게 뭔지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뉴판 번역기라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궁금한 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카메라 옆에 보시면 이 화살표, 자, 요거를 누르고 시작하기를 눌러서 대화를 나누게 되면 지금 내 스마트폰 화면이 지금 여기 제미나이하고 공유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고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 내가 어떤 스마트폰을 쓰면서 잘 모르겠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공유를 하면서 보여주시면 되고, 이 부분에서 이건 뭐야? 뭐 이런 것들, 왼쪽에 이 두 줄은 뭐야? 이 챗GPT한테 물어보려면 뭘 눌러야 돼? 이런 것도 쓰실 수가 있고, 카카오톡을 열어주고, 자, 여기 카카오톡에 지금 화면 보고 있니?
네, 지금 카카오톡 화면을 보고 있어요.
맨 아래에 이광옥이 보낸 새해 인사 카톡 보이지? 메시지 보이지? 여기에 뭐라고 답을 하면 좋을까?
네, 이광옥 님이 보낸 덕담에 대한 답장으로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한 해도 응원하는 내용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따뜻한 새해 인사 감사합니다. 보내주신 마음처럼 올 한 해도 건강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랄게요. 는 어떠세요?
만약에 다른 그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럼 바꾸셔도 되고, 그래서 화면 다시 그 제미나이하고 대화 화면으로 가시려면 여기서 X를 눌러주고 가시면 여기 인사말을 써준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하시게, 여기 복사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요 내용이 전체가 다 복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을 꾹 누르시고 모두 선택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방울 표시처럼 동그라미가 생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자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제대로 잘 안 되면 어느 정도까지만 하고 옮긴 다음에 그걸 지워주시면 되니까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맨 왼쪽에 복사 누르신 다음에 카카오톡에 가서 다시 열고 여기 메시지 입력에 꾹 눌러주시고 붙여넣기 꾹 눌러주시면 붙여넣기 메뉴가 생깁니다. 붙여넣기, 보내기 눌러주시면 되죠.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뭐 따옴표 같은 게 붙었는데 이런 것들 삭제하시고 지운 다음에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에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브 대화를 하면서 스마트폰을 보다가 라이브를 끄고 싶다. 자, 그러면 이 제미나이를 다시 여시면 돼요. 제미나이 앱을 여시면 라이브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빨간 버튼, X 버튼을 눌러주시면 라이브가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음성으로 대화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운전할 때 또는 걸어가면서 이 손으로 문자를 입력하기 어려울 때 그때그때 뭔가 생각나는 아이디어를 정리하는 데 많이 쓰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나는 아이디어를 뭐 메모하는 데도 쓸 수가 있지만 내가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이렇게 인사이트 확장해서 이 제미나이를 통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두게 되면 나중에 그것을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가 이제 잘 잊어버리곤 하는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은 스마트폰의 제미나이로 AI 비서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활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게 쓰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제가 말씀드린 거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지, 어디에 활용하면 좋을지 댓글로 같이 공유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